이 고레스의 칙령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중한 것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. 아, 그 고레스의 칙령은 단순한 한 제국의 왕의 칙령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고레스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전 제국에 내린 명령입니다. 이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. 너희 땅으로 돌아가서 파괴되어 있는, 황폐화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그런 하나의 그런 스타트를 그렇게 열었던 겁니다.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이제 돌아가야만 하는, 뭐 돌아가도 되고 또 여기 남아있어도 남아있어도 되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돌아가라.